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자, 오늘 날짜로, 오늘 4일 날짜죠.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저는 5일인데 4일 날짜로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개정안이 떴습니다. 모든 식당 그리고 식품 조리하시는 식품에 관련된 일을 종사하시는 분들은 마스크가 이제 의무화합니다. 이걸 어기시면 분명히 아직 어떻게 조치를 벌금을 내겠다 그런 것까지는 안 나왔는데 곧 발표가 날 겁니다. 그래서 마스크들 다들 준비하시고, 거기 기사에 대한 댓글도 봤는데 대부분 기사 내용이 식당 홀에서는 많이 쓰는데 주방에서는 마스크를 많이 착용 안 한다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주방이든 홀이든 식당에 일을 하고 계시면 마스크를 의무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이제 일에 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친구 자영업 이야기 4탄입니다. 제가 저번에 동선 체크를 해서 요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어제 방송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확정이 났어요. 사진을 보시면은 이 식기세척기랑 싱크대가 있는 쪽이 빠집니다. 빠지고 거기에 4구짜리 화덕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 원래 있던 3구짜리 화덕에 거기에 4구짜리 화덕이 들어와서 기역자로 8구의 화덕이, 그리고 지금 사진에 냉장고가 보이는 자리는 거기에 싱크대랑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고요. 이 냉장고는 바깥으로 빠집니다. 바깥에 또 창고같이 이런 문에 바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빠질 거고, 거기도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를 치우고 여기에 이제 냉장고를 놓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주방이 실제로는 쪼만해요. 크질 않아서 냉장고를 바깥으로 빼고 안에서 음료 냉장고나 주류 냉장고 한 대로 이제 필요한 재료를 쓰려고 지금 생각 중이고, 화덕의 밑에 부분은 냉장고로 된 제품을 지금 구매를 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부족한 걸 화덕 밑에 냉장고로 다, 화구 밑에 냉장고로 다 커버를 칠 거고요. 그런 방향으로 이제 할 겁니다. 그래서 총 비용을 이제 오픈하기 전 이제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보면, 권리금 중개 450에서 이제 수도 이전을 해야 됩니다. 지금 싱크대에 있던 수도를 그걸 없애고 지금 냉장고 쪽에도 수도가 있기 때문에 그걸 따가지고 위로 따서 이제 공사하는데 아마 20만원 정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50에서 20, 470만원이 들어가고, 일단 화덕이랑 이제 냉장고, 테이블 냉장고랑 거기에 화구를 올려야 되니까 그게 한 100만원 정도 들 것 같아요. 그럼 벌써 570. 그 다음 이제 후드도 떼고 다시 기역자로 바꿔야 돼요. 화구가 넓어져 가지고 그거 이제 화구하고 그거 넉넉히 잡아서 100만원 잡고, 그래서 670만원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픈 하는데 670만원을 잡고, 그 다음 이제 추가 비용에서 700만원까지 지금 잡고 있습니다. 다른 창업하신 분들, 그러니까 무권리로 구매하신 분 말고 그냥 창업했을 때 공실에서 이렇게 했을 때 창업 비용이 얼마 드냐 물어봤더니 3천만원 든답니다. 3천만원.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해서든 2천만원 정도는 지금 세이브가 된 거예요. 뭐 냉장고든 타일이든 뭐 기본 후드는 그다음 홀 테이블이든 뭐든 그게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 2천만원 정도 세이브가 된 거라, 제가 이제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네가 만약에 여기서 망해도 두 번 정도는 더 이렇게 할 수 있다. 3천만원 들여서 하는 것보다 이게 맞다. 뭐 공실에 네가 원하는 대로 깔끔하게 해서 들어가는 것도 좋긴 좋지만 처음 장사고 경험을 쌓아야 하기 때문에 요렇게 가는 게 맞다. 친구가 생각한 돈보다 많이 세이브가 된 거죠. 지금 친구도 지금 생각하기로 뭐 4, 5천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막 그냥 1년 전에도 아유 배달 삼겹살 집 차리는데 얼마 안 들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믿질 않았어요. 근데 실제 창업을 해보니 얼마 들질 않는 거예요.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는 주방이 좁다 보니까 혼자 하기는 편해요. 동선이 짧아지니까. 그래서 혼자 어느 정도 쳐낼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 그리고 바깥에 냉장고는 CCTV를 달아가지고 자가 설치할 겁니다. 그것도 CCTV를 설치해서 누가 훔쳐가는지 그것도 확인할 거고, 그렇게 지금 동선이 이제 확정이 났어요. 동선 바뀌고도 사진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픈 잘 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소식은 마스크를 전부 다 써야 된다. 의무화가 됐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오늘은 이만 짧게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12시가 넘어서 지금 집에 왔는데 그 이야기는 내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늦게 퇴근을 하고 12시가 넘어서 집에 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내일 뵙겠습니다.